안녕하세요. 맘띵 대표입니다. 오늘은 전남대학교, 광주에 있는 전남대학교 2022학년도 입시전형과 전략이 어떨지 그 점을 방송으로 말씀드릴까 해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그 광주에서 참 광주 대학 내에서 좀 많이 좀 이렇게 친구들도 많이 만났었고, 또 더구나 광주 학생들을 또 은근히 좀 컨설팅을 많이 했었습니다. 거기 광주에 그 상무지구라고 있거든요. 상무지구가 굉장히 큰 번화가가 됐는데 거기 상무지구에 있는 학생들을 그때 컨설팅했던 경험이 있네요. 네, 자, 전남대학교는 2022학년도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먼저 약학부가 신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형 명칭과 좀 있는 2022학년도에 학생부 교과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형에 추가가 된 전형이 있어요. 누가 어떤 분이 추가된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학부 한 부모 가족이 추가되었습니다. 2021학년도 같은 경우는 국가보훈 대상자만 추가되었어요. 그런데 2022학년도는 아니고요. 또한 학생부 교과 사회 다양성 전형에 대안학교장 추천자도 지원할 수 있고요. 직업 군인의 자녀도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보통 이제 아버지가 소방관, 그 다음에 경찰, 아니면 군인, 그 다음에 뭐 집배원 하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아버님 계신 분들, 이제 그 자녀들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사회적 배려 대상자 전형을 모집하는 게 있습니다. 뭐 아버지가 10년, 15년, 20년에 따라 어떤 대학교에서 모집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자기 자신이 자신 있다 그러면 충분히 노려볼 만합니다. 그 다음에 수시 모집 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이 있는데, 이제 학생부 교과 모집 같은 경우는 학생부 일괄 선발, 학생부 100%로 선발하고 있고 수능 최저 기준이 적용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딱 정해졌어. 예를 들어서 뭐 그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는 아까 지정 교과가 있었죠. 아까는 총 3학년 과정 뭐 이렇게 비율 없이 똑같이 적용한다라고 그랬는데, 전남대학교 같은 경우는 좀 차이가 있어요. 전남대는 공통과 일반 선택 과목이 지금 실질 점수 250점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은 실질 점수로 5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학년 때 들어간 진로 선택 과목이 좀 그다지 크게 작용하지 않습니다. 일반 선택 과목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 선택 과목이 몇 학년 때 들어간 수업인지 아시죠? 고등학교 2학년 때 일반 선택 과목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정말 고1, 특히 고2 그 성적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성취도 ABC로 하잖아요. 그래서 A가 가장 좋은데, 이제 전남대학 같은 경우는 점수화로 했는데 성취도 A를 5점으로만 준다. 그리고 5점이 만점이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고2 때까지 성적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다음에 고2 때까지 자기 성적이 어느 정도가 올라오는지 그 점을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수능 최저, 네, 의학과 같은 경우는 4합 5등급 이내입니다. 4합 5등급 이내, 어우, 만만치 않네요. 4합 5등급 이내. 일단 치의학과 같은 치의학 전문대학원은 4합 6등급. 일단 수의학과는 3합 6등급. 약학과도 똑같아 3합 6이네요. 간호학과, 그 다음에 사범대학 같은 3합 8등급. 그 다음에 기타 나머지 학과들은 3합 9등급이나 3합 10등급. 심지어 공과대학이라든지 뭐 예술대학, 인문대학 그런 같은 경우는 3합 11등급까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또 차지하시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학생부 교과의 지역인재 전형 있잖아요. 지역인재 전형 같은 경우 수능 최저를 적용하는데, 지역인재 전형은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보다 한 등급 하향 적용된다라는 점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서 의과대학의 학생부 교과가 4합 5등급이라면 지역인재 전형은 4합 6등급을 차지한다라는 점, 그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합격권 성적을 분석하다 보면은 지금 수능 최저가 좀 관건이에요. 왜냐하면 수능 최저 충원율이 광주 캠퍼스 같은 경우는 인문계가 70%고 자연계가 75%가 충족시켰고, 여수 캠퍼스는 이제 너무 많이 충족시켰고 인문계가 140%, 자연계 같은 경우는 130%의 수능 최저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평균 등급을 참고하여 계열별 주요 교과목의 성적 등급이 0.3등급 아래까지만 낮은 수준에서 지원의 합격 가능성이 있습니다. 평균 등급. 왜냐하면 이제 보통 이제 학교에서 대학교 합격 결과, 입시 결과를 말하잖아요. 그럼 보통 이제 합격자 평균 등급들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럼 평균이니까 우리가 종종 그러죠. 다른 대학교 같은 0.5등급 이내라든지, 그 다음에 좀 자기가 내신 관리 잘했다고 하면 좀 1등급, 뭐 0.5 아니면 1등급 사이에서 지원하는데, 왜 광주대학교 같은 경우는 0.3등급 아래까지만 지원할 합격 가능성이 있냐면, 평균 등급과 그 다음에 최저 등급이 있잖아요. 광주대학교는 평균 등급과 최저 등급 간 차이가 광주 캠퍼스는 0.3등급 이내이고요. 여수 캠퍼스는 0.4등급 이내인 게 별 차이가 없어요. 평균하고 최저가. 그렇기 때문에 그점 평균 등급 가지고 나 여기까지 할 수 있겠지, 그 실수 범하시면 안 됩니다. 더구나 전남대학교도 또 한 가지 여러분들 주목하실 사항이 하나 있어요. 왜냐하면 전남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 전형과 교과 전형 두 개를 복수 지원할 수 있거든요. 두 개를 복수 지원하면 두 개를 모두 합격했어요. 그러면 학종으로 최종 합격시켜버려요. 그래서 학종 합격선이 높게 나타나는 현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이들과 어떤 학부모님들이 다른 대학교 같은 경우는 성적권이 교과가 높고 학생부 종합이 원래 낮는 게 정석인데, 이상하다. 왜 전남대는 교과 등급이 낮고 학생부 종합전형 등급이 올라가는 거죠? 라는 경우가 종종 그런 질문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그러면 복수 지원해서 다 두 개 합격해서 학종으로 가는 아이구나. 그래서 높게 나타났구나. 그런 점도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네, 고교생활 우수자 전형, 학생부 종합전형 어떻게 되나 볼까요? 네, 단계별 전형, 1단계 서류평가 100%고요. 1단계자 70%, 면접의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괜찮네요. 뭐 다른 대학교 같은 경우는, 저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그 일괄 전형이잖아요. 물론 지역인재 전형, 단계별 전형이지만. 근데 또 그나 다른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수능 최저가 기준된 대학교들도 있어요. 근데 전남대학교는 없습니다. 평가 방법은 현재 서류 평가로는 학업 수행 역량과 인성 역량, 그리고 면접에서 학업 수행 역량과 인성 역량을 보는데, 이제 서류 평가를 어떻게 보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업 수행 역량에서 보는 건 두 가지 역량을 전남대에서 평가하고 있어서 바로 전공 준비도와 학업 수행 역량을 평가하는데 무려 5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공 준비도와 학업 수행 역량을 어디서 보여줄 수 있을까요? 무엇으로 평가할까요? 학업에 대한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학습 목표 설정 후 성취해낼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합니다. 그것을 어디에서 볼까요? 네, 과세특에서 평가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창체적 활동에서도 그 역량으로서 역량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진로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바탕으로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관련 활동에서 전공 특성을 드러냈는지도 평가합니다. 어디에서 평가할까요? 진로 활동이겠죠. 아무래도 이 진로와 관련된 전공 특성은 이제 진로 보고서도 있을 수도 있고요. 특히 수행평가에서 자신의 진로와 아주 잘 연계시키고 진로와 어떻게 관계시켜지었는지 그 점이 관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인성 역량에서는 무려 50% 평가합니다. 그래서 학업의 수행과 인성 역량 평가하는데, 전남대학교는 학업 수행 역량 50, 인성 역량 50인데 인성에서 뭘 볼까? 정말 매우 중요하죠. 50%면. 이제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구성원들과 소통 능력이 있는지, 그 다음에 협력한 능력이 있는지, 그 다음에 팀워크를 하면서 변화를 이끌어낸 사례와 능력이 있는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소질이 있죠. 또 잠재력을 키우기 위해서 학업 이외의 교육 과정을 활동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자가 성장을 스스로 성장해서 이뤄낼 수 있는 어떤 능력과 활동이 있는지를 인성에서 지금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남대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서류평가를 보면은 지금 매우 유리한 게, 어떤 학생을 지금 선호하고 있냐면 정말 자기 진로와 관련돼서, 그 다음에 자기 전공과 관련돼서 정말 깊이 있는 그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했는지, 또한 자기 전공과 관련된 잠재력과 자질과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했는지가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다는 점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면접평가, 그 점 아셔야 돼요. 전남대는 면접이 당락에 미치는 영향력이 매우 큰 걸로 유명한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면접평가에서 지원 동기와 지원 분야와 지원 분야 관련 노력이라든지 수상 경력 등 비교과 활동에 대해 확인하는 꼬리에 꼬리 물기 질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서류 진위 여부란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까지 고등학교 1학년 쭉 했던 그 활동들을, 그 활동을 왜 했는지 동기, 그 다음 그 활동에 자기가 무슨 활동을 구체적인 그 활동, 그 다음에 무엇을 배웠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점을 더 알고 싶은지, 이 네 가지는 꼭 요약 정리하시면서 면접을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합격권 성적 분석은 다른 대학교는 학종, 학경, 교과 등의 교과는 1, 2등급 낮은데 전남대학교는 차이가 없다라고 하셨죠. 그 이유는 이제 학업 수행 능력이 교과에서는 40% 정도 반영되고 있어요. 더구나가 자소서도 없고 수능 최저 기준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과 성적 우수자 지원이 좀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근데 참 애매해요. 지금 서류평가는 자기 전공에 대한 활동도 많이 보는데 지금 이 평가 학생을 선발하는 그 기준 과정이 자소서도 없고 수능 최저 기준도 없어요. 자소서도 없고 수능 최저 기준도 없으면 이것은 내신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단계별 전형, 그러니까 수능 최저도 있고 그 다음에 자소서도 있고 그러면은 부족한 내신을 커버하기 위해서 내신이 좀 떨어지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당연히 내신 좋은 아이들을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남대학교를 이제 준비를 우리 하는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 자기 전공에 대한 활동도 충분히 다양성, 그다음에 역량과 자질을 보여주는 활동이 충분히 보여줘야 되겠지만, 반면에 그 말씀드린 수능 최저 기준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신도 서울에서는 안 된다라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